일 세기 초 막강한 무력을 앞세운 로마 제국은 유대 왕국을 공격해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정복한다. 서기 육십육 년 로마 제국은 세금을 징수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헌금을 착취한다. 이 사건으로 유대인들의 분노가 크게 달하고 결국 대규모 폭동 사태가 벌어진다. 이후 로마 제국의 지배에 저항하는 유대인들의 반란은 계속되었고 서기 칠십 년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고 유대인들은 무차별하게 살육당한다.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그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는 이가 있었다. 주님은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바른 길을 인도하시네. 어, 선생님, 왜 그렇게 인상을 쓰고 계세요? 게임이 잘 안 되세요?
넌 지금 내가 게임하는 걸로 보이니?
아니, 여기 요한마불 써있잖아요. 요한마불 게임.
아, 고민이야, 고민.
뭐가 그렇게 답답하신데요?
사면초가란다. 사면초가. 우리를 도와주는 데가 하나도 없구나.
그렇게 혼자 어려운 말로 고민하시지 마시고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너 네로 황제 알지?
네로, 잔인한 녀석이죠.
우리 그리스도 교우들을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 모른단다.
네로 시저, 정말 너무너무 시저 시저.
그런 개가는 너도 정말 시작.
어, 어.
근데 사실은 네로 황제만 문제가 아니란다. 우리 동포인 유대인들이 지금 요즘 더 큰 문제야.
왜요?
우리 그리스도 교우들을 같은 유대인데도 불구하고 이 회당에서 다 쫓아냈단다.
회당에서 쫓겨나면 어떻게 됐는데요?
회당에서 쫓겨나는 건 기도하는 데서만 쫓겨나는 게 아니란다.
음.
유대인들이 회당에서 쫓겨나면 기도뿐이 아니라 먹고 사는 것까지 다 쫓겨나는 거란다. 우리 이제 큰일 났다.
어, 그럼 망했네요. 우리 이제 뭐 먹고 살아요?
지금 다 우리 그리스도 교우들이 흩어져서 살고 있어. 나도 지금 쫓겨나서 지금 이 섬에 와 있고, 게다가 요즘엔 자기 신앙을 숨기는 사람들까지 생기고 있다.
아, 정말 어떡하죠?
아주 걱정이란다.
어, 배고파요.
아,
밥부터 먹어야겠어요.
어이구 답답하. 너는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먹을 게 지금 배로 들어가니?
아, 아니, 뭘 먹어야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고 그래야 해답을 찾을 거 아니에요.
어?
아이 참, 여기 빵, 빵이 있으니까 어, 빵을 같이 드시죠.
아니 근데 갑자기 이 빵은 어디서 났니? 어? 맛있게 보인다.
그쵸? 빵, 이 빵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베들레헴, 베들레헴 빵집에서 나온 겁니다. 맞다. 그리고 그러셨어요. 예수님께서도요, 이 빵을 먹어야 살 수 있다 라고 하셨고, 저희 할아버지도 빵 먹으라 하셨어요. <laughs>
아, 맞아. 예수님도 그 얘기를 하셨어. 빵을 먹어도 살고 예수님의 말씀을 먹어도 살 수 있다고. 아, 내가 왜 그 말을 잊어버렸을까? 세상이 우리에게 아무리 절망과 두려움을 줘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먹으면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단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미 많은 걸 보여주셨어. 근데 우리는 자꾸만 안 보이는 데서 찾으니까 아직도 우리가 못 보고 있는 거란다.
어, 아니, 이게 사람이 보이는 데에서 찾게 돼 있는데 안 보이는 데에서 찾는다고 자꾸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안 보이는 데서 보고 싶지?
예,
내가 볼 수 있게 해줄게.
어떻게 해요?
다음 주에 내가 소상히 알려줄게.
지금 알려주세요.
기다렸다 봐야 더 재밌는 거란다. To be continued.